이것 좀 봐. 신기하지? 갈치 마녀가 날 이렇게 만들었지. 최근에 무튼 제가 가장 많이 썼던 거 티가 나네요. 핑크 바늘이 많죠. 전 핑크가 원래 좀 잘 타는 느낌적인 느낌이 있었어요. 이게 핑크 홀로그램도 그렇고 이게 핑크 축광 튜브, 약간 이 핑크 계열 바늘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이런 거 많이 썼고요. 그리고 뭐 아가미 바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유행템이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두고 오늘 열심히 바늘 교체를 할 예정이에요. 이 시간이 제일 졸려. 너무 지루해. 이게 연속 출항을 하다 보면 수면 시간이 되게 짧거든요. 2시간 반, 3시간 정도 밖에 육지에서 잠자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연속 출항이 계속되면 피곤해요. 집에 가서 정리하고 잡은 갈치 다시 넣어야 되고 씻고 그럼 한 두세 시간 자고 다시 나와서 바다로 이제 오는 건데, 그렇다 보면 이제 피로 누적이 될 거 아니에요. 낚시를 해서 갈치가 나올 때는 그 도파민이 나의 뇌를 빵 이렇게 깨워주기 때문에 그때는 막 눈이 반짝반짝해지는데, 집어대기 전에 이제 낱마리로 나오고 입질 뜸하고 이 시간 되면 몹시 졸립니다. 컨디션이 저 바닥으로 쳐서 있다가 입질이 살아나면서 다시 이렇게 올라와요. 40! 훌륭해. 아, 초저녁에 좀 조용하게 시작되긴 한데 좀 살살 입질이 좀 빨라지는 것 같긴 해요. 최근 들어서 초저녁 분위기는 가장 안 좋은 것 같습니다. 37! 오, 온다, 온다, 온다. 아, 거의 진짜 포인트 이동을 사장님이 고민을 하시는 거의 그런 정도의 수준이었거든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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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지, 이거지. 빠! 순식간에 쌓이기 시작하네요. 사이즈들 봐. 와, 이렇게 조용했다가 갑자기 살아난다고? 빠! 오, 혹시 올라오면서 물었어. 무늬다, 무늬, 무늬. 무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갈치 먹을래? 자, 달라붙어봐. 자, 먹어. 어서. 먹어봐. 먹어보라고. 이 새끼 안 먹어? 많이 잡았죠? 이 피딩이 뭐 마칠 때까지 지속된다면 진짜 뭐 답도 없는 날이겠지만 결국엔 뭐 물때, 조류 이런 상황이 바뀌면서 다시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거든요. 이때 열심히 잡아야 돼요. 빠! 빠!
아, 너무 좋다. 저는 바늘줄을 기본을 1m 사용하고요. 갈치가 예민하면 예민할수록 보통 더 길게 주시더라고요. 2m씩 주고 2m 사용하신 분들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저는 갈치가 예민하면 예민할수록 바늘줄은 짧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물론 길게 줬을 때 예민함 대응이 되는 날도 있고 짧게 줬을 때 대응이 되는 날도 있는데 제 경험상 저는 가지줄을 짧으면 짧을수록 예민한 입질 대응이 훨씬 더 편했습니다. 가지줄이 길면 길수록 내가 가지고 놀 수 없는 바늘줄의 길이가 생겨요. 바늘줄이 길면 길수록 내가 액션을 준다고 해서 그 가지줄이 따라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2m나 되는 가지줄인데 우리가 30cm 액션을 주면서 뭐 쳐 올려봤자 그 뒤에 2m 뒤에 가지줄이 얼마나 움직이겠냐는 거죠. 심지어 바늘줄이 당연히 길면 길수록 입질이 당연히 더 예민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전달 느낌이 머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바늘줄을 짧게 쓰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가장 많이 쓰는 게 70cm 정도, 7, 80cm. 제가 막 올려서 그런데 씨알이 얼마나 좋냐면 그냥 올 시즌은 제가 계속 풀치업가 했는데 3지 3.5지 그냥 막 씨알 막 완전 very very good입니다, 여러분. 입질이 얕아지면서 자꾸 빼먹는다. 탁 치고 가고 탁 치고 가고 하는데 미끼만 완전 깨끗하게 떼먹어요. 이번에는 멍충한 갈치를 꼬셔가지고 한번 잡아볼게요. 피딩 시간에는 애들 잘 받아 먹었는데 입질이 얕아지면서 자꾸 미끼만 떼먹어. 하루 종일 예민해졌다가 다시 또 살아났다가 예민해졌다가 사라졌다 그럽니다. 빠!
야, 못 잡았어.
빠!
38.
지금 아직도 갈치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입질이 얕아졌다는 게 느껴져요. 입질은 꽤 많이 잘 들어오는데 이게 잘 안 걸려요, 지금. 사실상 진짜 텐빈 바늘 하나로 50m를 채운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갈치가 엄청나게 호조항이라는 거죠. 진짜 재밌어요. 손맛이 갈치가 되게 손맛 없게끔 생겼는데 딱 3초 손맛이라고 하는데 그 3초 동안 버티는 힘이 진짜 짜릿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딱 입질 받고 빡 때리던 순간 그 3초를 온전히 느껴보면은 진짜 도파민이 빵빵빵빵빵 터져요. 빡! 왔어. 마지막 꽁치. 오늘 꽁치 3팩 가져왔는데 너무 이른 시간에 폭격을 맞으면서 꽁치가 다 떨어졌어요. 잡았지! 제가 아시다시피 문명 이탈자잖아요, 여러분. 제가 약간 문명 이탈자거든요. 그래서 인터넷도 안 보고 TV도 안 보고 그냥 자고 일어나서 낚시, 자고 일어나서 낚시, 사실 이것만 하는 사람으로서 가끔 사람들 뭐 테토녀, 테토녀 하는데 테토녀가 뭐야? 얼마 전에는 우진이가 뭐 BY 얘기를 해서 내가 BY가 뭔데? 난 그 BYC 있잖아, 내부에서 줄 알았. <laughs> 근데 겁나 왜 BY를 몰라? 우리 오빠가 이러더라고. 근데 테토녀가 뭐예요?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
아, 아, 그래서 상여자라고. 아, 별걸 다 써, 정말. 별꼴이야. 가보자. 가자, 오빠. 와, 얘네 살집 오른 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9월에 무슨 시즌이 되려고 그러는 거야, 지금. 빠! 이게 지금 엄청 잘 나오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마칠 때 보면은 잘 나오는 날에 당연히 조항 차이라는 게 있어요. 다 잘 잡았지만 더 잘 잡은 사람이 있듯이 그렇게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잘 나오는 날엔 뭐 아무거나 물지, 누구든 잡지라고 하는데 그 누구든 잡는 상황에도 조항 차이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오. 와, 진짜 팔 빠지게 매일 이렇게 잡으니까 낚시로 졸업하는 느낌이에요, 진짜. 근데 사실 올 시즌은 <laughs> 진짜 오면은 그냥 거의 돈 버는 수준 아닙니까? 수준이 아니라 돈을 벌고 있는 게 맞지? 이런 거는 3.5지. 지금 보니까 오늘은 한 5마리 잡으면 3.5지가 한 두세 마리, 두 마리? 제 거는 빙장을 해야 꽉 찼거든요. 그래서 빙장을 시작할게요. 얼음을 녹여야 더 담을 수가 있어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키우라 편대거든요. 제가 작년부터 많이 사용을 했던 편대인데 L자형인데 살짝 눌러서 Y자형까지도 가능한 이렇게 텐빈이에요. 근데 그동안 핑크 홀로그램이 좀 잘 타긴 했는데 핑크 홀로그램이 다 돼서 이거 핑크 축광 튜브에 tinsel 가겠습니다. 어차피 고등어 같은 게 없어서 좀 화려한 바늘을 사용하셔도 괜찮거든요. 물었어요. 놨어요. 물었어요. 살 로드 낮춰주고 기다려봅시다. 가져갈지. 까! 사이즈 좋아라. 한번 때렸죠, 지금? 물고 뜯었었어요. 이런 게 진짜 짜증나. 선생님들 들어가자마자 끽 하고 끝나는 거. 이때 미끼 빠지면 또 올려야 되거든요. 와, 들어가자마자 뜯겼나? 와, 들어가자마자 택각하더니 미끼가 없네. 까! 아씨, 또 빠졌어. 또 올려보자. 아, 뜯었어, 뜯었어. 까! 아, 짜증나. 와, 계속 물고만 있어. 와, 이 미친놈인가 봐.
가져갔다! 와, 얼마나 긴 시간을 투자한 거야. 이거 히트가 25m에서 나왔거든요. 37에 첫 입질을 받고 계속 물고 가만히 붙어가지고 따라오는 거예요. 안 가져가고. 인내심의 끝이 보일 무렵에 땡기네요. 현재 시간이 3시 반입니다. 선장님이 고기가 끊길 때까지 무조건 끝까지 해라, 해 뜰 때까지라도 해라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때 한 4시 반이면 다 못 채우시는 분 없을 것 같거든요. 2시 40분경 쿨러 도장이 찍혔어요. 12시부터 얼음을 녹였고요. 2시 40분경 이제 도장이 찍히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눌러 담고 있긴 한데 근데 다들 채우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여기도 지금 도장이 찍혔거든요. 여기 조사님 60리터짜리거든요. 여기 있어요?
예.
와, 여긴 거의 다 채웠어요. 오! 될까요? 쿨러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좀 커요, 사이즈가. 참고하셔서 봐주세요. 이게 저희 오빠랑 새언니 거, 그 다음에 이게 제 거. 와, 초저녁에 쏟아지는 입질에 바짝 집중해서 잡았던 게 쿨러 조항으로 이어졌네요.
오, 힘 세다.
아이고, 또 해뜬다, 또 했어. 조사님들이 갈치한테 치고 아, 그만 잡을란다 해가지고 단시간에 한 4시, 4시 반 되니까 그냥 다 접으셨어요. 선생님 6시까지 하라 했는데. 이 보세요. 우리 사무장님이 이거 마치면 2시간 동안 이거 배를 <laughs> 다 닦습니다. 퐁퐁물 해가지고. 그래서 항상 깨끗해요. 이건 진짜 제가 항상 칭찬하고 싶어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든데 손님들 위해서라면
선생님들을 위해서는 할 수 있어요? 이 넓은 977톤을 입항하면서 2시간 동안 퐁퐁으로 다 닦아요. 원래 어제까지만 해도 수세미질하더니 오, 신식됐네?
신식 MZ세대.
그래서 이렇게 우리 사무장님의 노고로 항상 깨끗한 배에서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빙장까지 마치고 대기 중인 갈치입니다. 오늘 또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소분을 해가지고 집에 들고 갈게요. 어제 망쿨 조항이 나와서 오늘은 이만큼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와, 연속 이틀 이렇게 쿨러를 채워버리네요. 바닥까지 빡빡하게 갈치 대가리가 바닥까지 있죠? 끝까지 다 채웠어요. 이걸 안 보여드리면 이제 안에 얼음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기가 막히죠? 텐빈 바늘 하나로 50리터를 채울 수 있다는 게 정말 진짜 이 시즌 자체가 행복의 시즌이네요, 여러분. 와, 너무 많아서 두 개로 나눴는데 이거 한 개도 지금 제대로 못 뜨겠어요. 와, 너무, 와, 이걸 얼만큼이나 잡은 거야? 와, 씨, 겁나 무거워. 와, 이거 못 들고 가겠는데?